제네시스 G 칠십 같아요.
네, G 칠십 그릴을 가-, 해놓으신 것 같은데요. 저렴한 금액으로 정말 좋은 옵션의 차를 어, 살 수 있다는 거, 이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 모터스 실장 함연하입니다. 우리들 모터스에서는요, 매일매일 좋은 차를 한 대씩 한 대씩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투자를 많이 하고 예쁘게 관리 잘하신 차량을 갖고 나왔습니다. 그랜저IG 삼 점 영 GDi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 오월식입니다. 키로수는 사만 칠천 뛰었고요. 휘발유에 개인이 타시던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 금액은요, 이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그랜저IG 차량인데요. 실장님, 어떤 차량인가요?
와, 나 이 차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대표님.
아, 왜요? 네.
하나하나 보시면요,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든 차예요.
네. 정말 관리를 잘한 것 같아요.
썬팅 보시면 고급 세단만 들어가는 이런 썬팅에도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네.
<gasps> 우와, 난 이거 보고 반해버렸잖아.
네, 네. 왜 반하셨는지 제가 꼼꼼히 한번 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일단은 딱 반할 수밖에 없는 게 휠이, 야, 이렇게 멋있는 휠이 있나요?
와.
휠뿐만이 아니고 브레이크 패드까지도 이렇게 튜닝 해 놓으셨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살짝 요, 요 옆에 기스가 살짝 있습니다. 눈곱 없이 너무 깨끗하네요.
약간 진주표처럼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게 굉장히 예, 깨끗하고, 네네.
백밀러 보세요.
카본으로 해놓으신 건가요?
너무 예지 있어요.
네네. 썬팅이 아까 실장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굉장히 좋은 건데 후프 옵틱이라고 요 썬팅만 하셔도 한 이백만 원 이상, 예.
네. 네. 이거 비싼 차만 들어가잖아요.
네. 거의 수입차에만 하시는 건데 굉장히 좋은 썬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단에도 기스 없습니다.
네, 예.
그 뒤에 휠 한 번만 비춰주시죠. 예. 휠 보시면 이 뒤에 휠은 기스 전혀 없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앞에보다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바꾸시면 되겠죠?
네, 너무 깨끗하네요. 예. 일단 앞면인데요.
네.
썬팅 굉장히 짙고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돌팀 전혀 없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본네트 너무 깨끗하고요. 네. 앞에 범퍼 너무 깨끗한데 실장님 그릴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약간 제네시스 G 칠십 같아요.
네, G 칠십 그릴을 가-, 해놓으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는 나만의 차 같아요. 하나밖에 없는 차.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의 또 장점은 이 around view, 예, 카메라가 되어 있고 반자율 주행 센서가 여기 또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어, 옆에 라인을 한번 보세요.
깨끗한데요?
하반 여기 밑에 보시고 어, 전혀 약간 기스라든지 하체도 없고 문곡 자체가 전혀 없습니다.
네. 썬팅이 일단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너무 깨끗하네요.
네. 강이 나요.
네. 그리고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휠기스 전혀 없는데요. 깨끗하고 미쉐린 타이어 해놓으셨고요.
네.
어, 인치는 이사오에 사십에 십구 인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일단 트렁크 부분입니다.
네.
일단 여기 보시면 후프 옵틱이라고, 예, 예, 썬팅에 마크가 되어 있고, 스포일러를 또 이렇게 엣지 있게 해놓으셨네요.
네. 백미러랑 세트예요, 세트.
아, 예.
너무 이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예, 괜찮 좋고 트윈 머플러 굉장히, 예, 크고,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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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포티하게.
예, 멋있게 되어 있고, 예, 그랜저 되어 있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와, 환상적입니다. 네. 자동인가요?
예, 파워 트렁크입니다.
와.
네, 이 차량은 참고로 말씀드리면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와.
네.
제가 키가 백육십육이거든요.
네네.
안 닿아요.
네.
안 닿죠?
현대차의 장점은 이제 공간 활용인데요. 골프백 한 세 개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커요.
네.
그리고 장기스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네요.
냄새도 안 나요.
일단 엔진 부분을 열었는데요.
네.
뭐, 어, 삼 년 됐고 키로수가 사만 조금 넘었는데요.
네.
일단 엔진 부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거 에이에스 남았죠?
예, 아직 에이에스 기간이 한 이 년 정도 남았습니다. 진짜 이 연비는 어떤가요?
연비는 십 킬로미터입니다.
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시내에서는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거고, 고속도로에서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겁니다.
네. 예, 예. 네, 이백육십육 마력이고요. 삼십일 토크고요.
삼십일 토크.
네, 예.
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또 승차감이 또 끝내주잖아요.
어, 소리가 네. 징징거릴 줄 알았더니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좋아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예.
네.
실장님 담배 안 피우신 것 같죠?
냄새가 너무 좋아요. 향이 납니다.
예, 깨끗하고, 저는 썬팅이 좀 짙, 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게 측면은 괜찮은데 전면을 또 짙게 해놓으시니까 조금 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너무 좋아요.
아, 그러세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게 풀옵션이라는 게 딱 느껴지는 게, 일단 메모리 시트가 왼쪽에 장착되어 있고요. 후측방 경고등이라든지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여기 반자율 주행, 예, 버튼이 되어 있어요. 완전 풀옵션이고, 또 놀랄만한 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장착되어 있고, around view 한번 볼까요? Around view까지.
와, 완전 풀옵션.
네, 완전 풀옵션입니다. 예, 측면까지 다 돼 있죠. 예, 이렇게 around view 되어 있고, 손잡이, 그 다음에 운전석 도어 쪽, 그 다음에 기어봉, center fascia 대시보드. 아, 이게 삼 년을 탔지만 굉장히 정말 관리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정말 차를 사랑하신다는 게 느껴져요. 예.
근데 차에 투자하신 분은요, 그만큼 관리를 해요.
맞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와,
예, 다 되어 있고, 실장님 이 앞에는 정말 정말 관리 잘하셨거든요. 뒤에는 어떠신가요?
근데요, 뒤에 아무도 안 태웠나 봐.
아, 그런가요?
<laughs> 진짜 여기 문 자체에도 스크래치 하나도 없어요. 보시면 이 선레일도 그냥 새 거야, 그대로.
그리고 열선도 있고요. 네. 버튼 있고 의자를 보시면 네네. 가죽 시트가 그대로 하나하나 결이 살아있습니다. 네. 그 공간이 너무 넓어요.
현대차는 정말 공간이 넓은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넓어요. 높이도 헤드라인도 넓고 옆도 넓고 끝내줍니다.
이 차에도 장점은 뭐냐면, 중고차의 장점은 정말 가성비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저렴한 금액으로 정말 좋은 옵션의 차를 어, 살 수 있다는 거, 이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이런 관리된 차를 산다는 건 영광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IG 차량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장점은 뭡니까?
이 차요, 정말 정말 행복한 차예요.
아, 네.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 네.
네.
완전 풀옵션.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이네요.
네, 끝내줘요.
예. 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삼 점 오 퍼센트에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